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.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경기도 구리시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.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이십사 위 경기도 구리시 갈매동에 있는 갈매 육 단지 서른다섯 평 남서향 매물입니다. 갈매 육 단지는 이천십팔 년 팔월 준공되었으며 천삼십삼 세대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이십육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이억 삼천백만 원입니다. 이십삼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오 단지 삼환신일 마흔여섯 평 남향 매물입니다. 인창 오 단지 삼환신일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준공되었으며 오백오십이 세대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십칠 층 건물의 십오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구억 원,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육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사억 천사백만 원입니다. 이십이 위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에 있는 럭키 스물네 평 남동향 매물입니다. 럭키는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준공되었으며 육백팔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십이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팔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이억 이백십만 원입니다. 이십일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한진 스물네 평 남향 매물입니다. 한진은 이천이 년 일월 준공되었으며 구백오십삼 세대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이십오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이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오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. 이십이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삼보 서른아홉 평 동향 매물입니다. 삼보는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준공되었으며 구백육 세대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이십 층 건물의 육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칠억 팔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십억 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삼억 삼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. 십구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일 단지 주공 스물네 평 남향 매물입니다.
인창 일 단지 주공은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준공되었으며 천삼백사십사 세대 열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십오 층 건물의 십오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칠천칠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이억 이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. 십팔 위 경기도 구리시 교문동에 있는 한가람엘지 대림 마흔네 평 남향 매물입니다. 한가람엘지 대림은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준공되었으며 칠백십이 세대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십팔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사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. 십칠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건영 서른한 평 남서향 매물입니다. 건영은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준공되었으며 오백칠십삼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십오 층 건물의 십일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오억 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칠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이억 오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. 십육 위 경기도 구리시 교문동에 있는 덕현 서른한 평 남향 매물입니다. 덕현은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준공되었으며 천칠십칠 세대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이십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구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삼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. 십오 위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에 있는 대림한숲 스물두 평 동향 매물입니다. 대림한숲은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준공되었으며 구백오십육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십팔 층 건물의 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오억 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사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이억 삼천구백칠십만 원입니다. 십사 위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에 있는 한인 열여덟 평 남동향 매물입니다. 한인은 천구백팔십구 년 오월 준공되었으며 백삼십칠 세대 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오 층 건물의 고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삼억 원, 전고점 가격은 삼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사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. 십삼 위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에 있는 럭키 열네 평 남동향 매물입니다. 럭키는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준공되었으며 육백팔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십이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이천칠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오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. 십이 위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에 있는 구리역 한양수자 일리버시티 서른네 평 남향 매물입니다. 구리역 한양수자 일리버시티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사백십 세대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십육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구억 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이천십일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구천백삼십만 원입니다. 십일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이 단지 주공 열일곱 평 남향 매물입니다. 인창 이 단지 주공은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천이백이십구 세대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이십 층 건물의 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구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칠 점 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팔천백삼십만 원입니다. 십이 경기도 구리시 토평동에 있는 에스케이 신일 서른다섯 평 남동향 매물입니다. 에스케이 신일은 이천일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사백구십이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이십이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팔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칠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. 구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육 단지 주공 스물네 평 남향 매물입니다. 인창 육 단지 주공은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천십팔 세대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십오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오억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팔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.
팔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사단지 주공 스물네 평 남향 매물입니다. 인창 사단지 주공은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천사백팔 세대 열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십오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팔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 칠 위 경기도 구리시 수택동에 있는 대림한숲 스물두 평 남향 매물입니다. 대림한숲은 천구백구십오 년 팔월 준공되었으며 구백오십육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십팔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사억 팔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칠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팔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이억 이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. 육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육 단지 주공 열여덟 평 서향 매물입니다. 인창 육 단지 주공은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천십팔 세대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이십 층 건물의 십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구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구천백십만 원입니다. 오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사단지 주공 열일곱 평 남향 매물입니다. 인창 사단지 주공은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천사백팔 세대 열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십오 층 건물의 칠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삼억 칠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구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. 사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육 단지 주공 열여덟 평 서향 매물입니다. 인창 육 단지 주공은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천십팔 세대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이십 층 건물의 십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일억 팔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. 삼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사단지 주공 열일곱 평 남향 매물입니다. 인창 사단지 주공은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천사백팔 세대 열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십오 층 건물의 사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삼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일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이십만 원입니다. 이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이 단지 주공 스물두 평 서향 매물입니다. 인창 이 단지 주공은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천이백이십구 세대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이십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사천팔백오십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. 일 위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있는 인창 이 단지 주공 스물두 평 서향 매물입니다. 인창 이 단지 주공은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천이백이십구 세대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이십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고 매매 가격은 사억 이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육억 사천팔백오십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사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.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이천오백이십오만 원입니다.